안녕하세요. 일일 일산 등산개미입니다. 오늘은 관악산 최고의 암릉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관악산 최고의 능선 육봉 능선입니다. 네, 육봉 능선의 마지막 코스를 올라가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올라가는 이 코스는 관악산 육봉 코스 중에 사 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육봉은 말 그대로 여섯 개의 봉우리가 있는데요. 지금 이 사 봉 코스를 넘어가면 오 봉, 육 봉은 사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사 봉이 마지막 관문이 되고요. 지금 제가 가운데 크랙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크랙이 크게 있으면 굉장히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초보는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되고요. 저도 여기 전에 왔을 때는 혼자 있을 때는 여기를 안 올라갑니다. 지금 화면상 보시면 저 오른쪽에 빨간색 배낭을 맨 분 있죠? 저분 덕에 오늘 굉장히 좋은 코스 여행을 했는데, 어, 저분은 관악산의 육봉을 매일 오셔서, 어, 저분과 또 한 분이 오전 오후조로 나눠서 혹시, 어, 초보들 잘못 왔을 때 조난을 당한 사람이 있거나 혹은 암릉을 잘 못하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타야 되는지 가르쳐 주시는 그런 분이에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어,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이제 크랙으로 올라가지만 지금 오른쪽에 계신 분은 말 그대로 잡을 데가 없는, 홀더가 별로 없는 곳을 릿지 산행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저보다 이제 훨씬 더 전문가시죠. 어, 저는 이제 가운데 크랙을 통해서 올라갔고 약간의 이제 쉴 틈이 있는데 거기 잠깐 가서 다시 정비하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육봉 코스는, 어, 절대로, 어, 등산화를 꼭 신으셔야 되고, 등산화도 릿지 기능이 있는 걸 신으셔야 돼요. 보통 이제 뭐 캠프라인이라는 그런, 어, 상표에 등산화는 릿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이 있는 신발을 신어야지만 발이 미끄러지지 않고요. 어, 릿지 산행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앞꿈치를 가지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접촉면을 넓히는 방법으로 발을 옆으로 하면 안 되고 일직선 십일자형으로 해서, 어, 앞으로 쭉쭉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오늘의 코스는 과천 정부청사역 팔 번 출구로 해서요, 육봉능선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하산은 장군봉으로 했습니다. 제 관악산을 여러 번 올렸었는데 육봉능선 한번 올렸었지만 오늘이 정말 재밌었고요. 어, 육봉능선을 타고 올라가서 장군봉으로 내려왔습니다. 원점 회귀 코스였고요. 어, 육봉능선이 사실 보여드릴 게 많아서 좀 시간이 길어요. 자, 팔 번 출구에서, 어, 보광사를 지나서 그 다음에 정부청사 옆으로 지나가서 어, 관악산 올라가는 입구가 있죠. 자, 정부청사 뒤로 관악산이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로 올라가서 이제 왼쪽으로 가면 산불 감시 초소 쪽으로 올라갈 수 있고요. 자, 여기 문원폭포 연주암 써 있는 곳으로 문원폭포까지를 일단 간 후에 거기서 나누어지는, 어, 미소능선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장군봉 능선도 있습니다.
자, 일단 천천히 올라가고요. 제가 이제 가면서 이제 또 역시 경치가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중간에 이 단 폭포와 문원 폭포가 있는데 물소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자, 지금 육봉 국기봉이 지금 일 점 팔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남아있죠? 결국은 과천정부청사에서 여기까지 오는 길이 더 멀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짧은 코스예요. 어떻게 보면 짧은 코스이기 때문에 어, 되게 쉽게 볼 수 있지만 실제로 가보면 시간은 꽤 오래 걸립니다. 물론 이제 뭐 중간에 사진 찍고 하느라고 저희는 한 두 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 어, 근데 뭐 빨리 올라가면 빨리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여기는 뭐 빨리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무 경치도 좋고, 어, 중간에 릿지 산행을 연습하는데 정말 최적의 코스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문원폭포 쪽으로 가고 있고요. 일단 관악산은 이 초입의 이런 암릉들이 너무 이쁘고요. 여기는 또 정비가 잘 돼 있어서, 어, 평일에 갔는데 점심시간대쯤이 되니까, 어, 과천 정부청사에 일하는 분들이 여기까지는 다 와서 산책하고 가는, 그러니까 초반의 코스는 굉장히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 점 몇 킬로인데 실제로 육봉 능선이라고 하는 구간은 한 육백 미터, 오백 미터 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거기는 되게 짧은 코스예요. 근데 그 짧은 코스에 오늘의 영상의 대부분이 거기에 있습니다. 자, 역시 육봉 분기점, 구-, 육봉 국기봉 쪽으로 가고 있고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 이 단 폭포 있는데요. 자, 이 단 폭포가 있는 데인데, 어, 물소리가 너무 이쁘게 나고 어제 비가 왔었거든요. 비가 와서 이제 물이 조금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밑에 내려와서, 어, 계곡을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고 물소리도 좀 들으면서 올라가겠습니다. 너무 좋죠? 계곡, 계곡 이런 길이, 어, 너무 좋아서 여기서 좀 쉬었다가 내려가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 여름이 되니까 더워지니까 여기에 많이 오시는데 계곡길은 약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이제 그 물이 지난 물이 이제 흘렀던 곳은 뭐 거의 미역을 밟는 것처럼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저는 이제 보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움직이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어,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 이제 뭐 발 담그는 분들도 사실 계시는데 원래는 그러면 안 되죠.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계곡에 오셔서, 어, 많이 좀, 어, 시원함을 느끼고 그렇게 가시더라고요. 자, 여기가 이 단 폭포입니다. 저 위에서부터 계속 물길이 이렇게 있고요. 참 이뻐요, 여기도. 일단 육봉 올라가면서 이렇게 뭐 쉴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게 너무 좋죠.
오늘 이제 릿지산행은 어, 중간 말씀드리겠지만 저도 릿지산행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정말 좋은 분을 그 앞에서 만났어요. 어떻게 우연히 만났는데 어, 정말 잘 가르쳐 주시고 진짜 산에는 참 좋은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많이 도와주시고. 네. 어, 여기 이제 계속 이단폭포 위쪽으로 올라왔고요. 자, 여기까지 가는 길은 육봉 코스나 미소능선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나눠져요. 장군봉으로 가는 길이 나눠지죠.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여기 못 올 것 같아요. 좀 위험해서. 자, 여기가 이제 나눠지는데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장군봉 코스입니다. 이게 지금 내려올 때 장군봉, 장, 장군봉 코스로 내려오거든요. 내려올 땐 저쪽으로 내려올 거고요. 뒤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장군봉 코스는 정말 별로예요. 네. 길이 완전히 다릅니다. 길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서 지금 이제 문원폭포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이쪽 코스는 전체적으로 길도 굉장히 좋고 뭐 암릉이 있어서 조금 위험한 코스가 위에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길이 좋잖아요. 장군봉 코스는 바닥이 그 삐죽삐죽한 자갈로 되어 있어요. 어, 뭐냐면 자갈이나 모래 쭉 잘 미끄러지는 거 있죠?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육봉 코스를 가는 길과 지금 주호암이라고 해서 문원폭포 바로 옆에 조그만 뭐 이렇게 뭐 암자처럼 해놓은 게 있어서 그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깐 문원폭포에서 또 역시 물소리 잠깐 듣고 육봉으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문원폭포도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물이 많아서 아무래도 좋더라고요. 앞에 가까이 가면 또 위험해요. 저기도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자, 여기 이런 식으로 주호암이라고 해서 여기 불상 하나 이렇게 모셔놓고 이렇게 하는 암자가 하나 있더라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육봉으로 갈 겁니다. 지금 주호암 오기 전에, 바로 전에 오른쪽으로 가면 미소능선이고요. 지금 왼쪽 육봉이라고 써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친절하게 문원폭포까지 와서 육봉으로 가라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누가 페인트로 써놨는데 뭐 길을 안내해 주는 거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제 뭐가 있냐면 조심해라 라는 안내 문구가 있어요. 네, 여기서 지금 앞에 연주암, 연주암도 이쪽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연주암하고 연주대가 다른 건 아셔야 되죠. 연주암은 밑에 있는 절이고 연주대는 그 위에 있는 정상이니까 아실 거예요. 자, 올라가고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암릉이 시작되는데 이거는 육봉 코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육봉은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아직은 육봉을 가는 길인데 이 길도 초반부터 암릉이 시작돼요. 그러니까 이런 암릉들을 좀 이제 연습을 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네, 올라가면서 이제 저쪽에 육봉이 보이고 있고요.
자, 날씨도 좋고, 네, 굉장히 경치도 좋고요. 관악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 관악산 너무 칭찬하는데, 어, 제 주변 친구들도 관악산에 많이 가고요. 또 초보 친구들은 이제 저한테 이제 코스를 많이 물어보고 하면 제가 이제 어떤 코스로 가라. 어, 코스 짤 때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등산하는 코스도 중요하지만 하산하는 코스를 잘 짜야 돼요. 등산을 하다가 다치는 분보다 하산하다 다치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등산 코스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등산은 좀 빡센 코스를 짜도 괜찮은데 문제가 뭐냐면 하산할 때 힘이 빠지면 빡센 코스로 못 가죠. 그러니까 하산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laughs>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는데 벌써 지쳤나? <laughs> 네, 하여튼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싱글 스틱을 이런 데도 이제 좀 쓰고 올라가는데 그 릿지 산행을 하시는 분이 저를 딱 보더니 정말 초보다, 어떻게 암릉을 스틱을 갖고 올 생각을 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사실 제가 이제 이 화면을 찍다 보면 이 찍다 약간 어지러워요. 그래서 약간 이게 위험할 때가 있어서 스틱을 옆에 고정을 하면서 찍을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은 제 친구 두 명과 같이 갔기 때문에 어, 친구들이 이제 저를 좀 찍어주고 있거든요. 지금 찍으면서 올라가, 찍어줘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꽤 암릉이 있고요. 저는 암릉을 계속 쭉 올라왔는데 제 친구들 중에 이제 당연히 돌아서 오는 친구들도 있고요. 당연히 그거는 편하게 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코스를 갈 때 무리해서 올라오지 말고, 어, 본인이 좀 힘들다 그러면, 어, 되도록이면 돌아서 오시면 되고, 육봉 코스도 돌아서 가면 하나도 안 힘들게 갈 수 있습니다. 자, 계속 제가 올라가면서 경치가 너무 좋아서 네, 찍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굉장히 위험해 보이잖아요. 요 부근에서 아까 그 릿지 산행 하시는 분을 만났어요. 여기 이제 중간중간에 뭐가 있냐면 그 암벽 등반 하시는 분의 포인트가 있어요. 뭐 이 피, 사 피, 뭐 오 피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몇 포인트들을 이렇게 정해서 이제 그분들은 그 자, 자일 밧줄 같은 거 있잖아요. 저 걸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고, 릿지 산행 그냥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릿지화 신고 맨, 맨 벽을 올라가는 거죠. 수직으로 되어 있는 벽도 올라가고 오히려 거꾸로 역, 역으로 경사되어 있는, 거꾸로 매달리는 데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 저는 그냥 이렇게, 어, 경사면이 조금 약간 누워 있다. 그럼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사면이, 어, 칠십 도, 팔십 도가 돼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아까 이제 사봉을 먼저 보여드렸는데 사봉이 아마 한 경사가 한 칠십 도 정도 될걸요. 거의 칠십 도면 보면 밑에서 보면 거의 수직이에요. 그리고 이제 육봉 중에 저희가 안 갔던 데가 있는데, 아, 가긴 다 갔지만 네, 어, 암벽을 돌아간 데가 이 봉에서 돌아갔어요. 이 봉에서 내려가는 데가 너무 위험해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삼 봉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까지가 정말 재밌거든요.
자, 거기 영상들이 이제 다시 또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와서 이제 육봉 능선으로 접어드는, 네, 그런 지점입니다. 지금 저희 올라왔던 길들은 쭉 봤고요. 과천 쪽에서 올라왔죠. 자, 이제 육봉 국기대 쪽으로, 국기봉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자, 어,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면서 일봉부터 가는데, 일봉이 코끼리 바위가 있는 데가 일봉이에요. 그러니까 저쪽에 산불 감시 초소에서 와도 코끼리 바위에서 만나거든요. 육봉에 가는 길이 이제 두 군데가 있는데, 대부분 올라가는 분들이 많고요. 내려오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근데 아, 가끔 내려오는 분들이 있는데, 어, 내려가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 릿지 산행이라는 게 사실 쉽진 않거든요. 내려가는 게 특히 어려워서. 자, 이제 일봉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일봉 쪽이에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일봉 쪽은 올라가는데 많이 어렵진 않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단은 이렇게 크랙이 많거나 홀더가 많으면 잡을 데가 너무 많아서 뭐 올라가는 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 이제 거의 뭐 발힘, 발심으로만 올라가는데, 어, 제가 사실 이제 하체 그 좀 이렇게 약간의 장애가 있어서 오른쪽 발에 약간의 장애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십일자 보행이 상당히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릿지 산행을 하는 건 저는 사실 좀 힘들긴 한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아주 좋은 귀인을 만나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어, 여러분들 혹시 육봉에 가시면 그분이 정말 계속 이제 돌아다니시는 분이니까, 어, 그분은 관악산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라 관악산에 누가 다치거나 하는 게 자체가 너무 안타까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한 달에 한두 명 정도는 큰 사고를 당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하죠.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도와주니까, 어, 할 수 있는 거죠. 혼자서는 절대 하지 마시고, 물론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겠지만, 자, 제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지금 아까 밑에서 올라가면서 한번 찍어, 찍고, 위에서는 다시 한번 또 딴 친구가 찍어줘서 위에서 다시 한번 찍고 있습니다. 일봉 쪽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어, 여기 뭐 지금 이제 사지보행을 하고 있지만, 어, 이 정도는 사실 사지보행이 없이 그냥도 쭉쭉 올라갈 수는 있어요, 원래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아주 잘하는 편은 아니라 사지보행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음, 다행히도 제가 좀 키가 크거든요. 키가 백팔십팔이라서 어, 홀더가 조금 멀리 있어도 잘 잡을 때가 많아서 그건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할 때 바위가 좁은 바위가 있을 때 몸의 균형을 잡기가 조금 어렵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조심조심 올라가고 있고요. 뭐 저보다 훨씬 연배가 높으신 분도 중간에 만났는데 잘 올라가시더라고요. 진짜 등산은 뭐 누가 잘한다 뭐 자랑할 수가 없는, 정말 잘하는 분 너무 많고요. 그리고 그분들도 근데 굉장히 조심하고 하더라고요. 네, 절대 만용을 부려서는 안 되는 게 등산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일봉에 올라와서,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봉에 올라왔는데 좀 가면 이제 코끼리 바위가 보일 겁니다.
저 앞에 이제 이 봉도 보이고 있고요. 여긴 제가 이제 화, 카메라를 찍느라고, 카메라를 찍느라고 이제 좀 천천히 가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뭐 위험하고 그러진 않고요. 코끼리 바위가 어느 거냐면 지금 빼쭉 솟아 있는 거 있죠? 이거 옆에서 보면 코끼리 모양이에요. 네, 되게 이렇게 얇게 된 바위가 있죠? 이 얇게 된 바위가 저쪽 건너편에서 이따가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면 가운데 코끼리 보이나요? 삐쭉 나와 있는 거 코끼리 코입니다. 네, 지금 이제 이 봉에서 일 봉 쪽을 보고 있어요. 저기 코끼리 코가 딱 보이죠? 네, 저 가운데 딱 보이죠? 한가운데. 저게 이제 코끼리 바위고 저게 일봉이에요. 전에 제가 왔을 때 저 뒤로 잘못 가가지고 굉장히 고생했어요. 네, 코끼리가 딱 보이나요? 어, 그리고 사실 저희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산을 타는데 이 봉 올라가면서도 한 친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삼 봉인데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 못 올라가고 막 그랬어요. 지금 삼 봉을 내려가는데 이 봉이 여기보다 더 직각이고요. 삼 봉도 지금 굉장히 거의, 거의 수직이에요. 그죠? 지금 이제 다른 분들을 좀 만나서 같이 가고 있는데 이 옆에 그 릿지 산행을 할 때는 옆에 있는 이런 그 엣지 있잖아요. 엣지. 그 엣지만 있으면 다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사실 오늘 처음 배웠는데 어, 아까 그분이 도와줘서 여기서 내려갈 수 있었고요. 지금 이제 위에서 찍는 친구가 무서워가지고 자꾸 카메라를 떨고 있어요. <laughs> 네. 이 친구 지금 무서워가지고 지금 떨고 있는데 이 친구가 요 앞에 올라오다가 한 이 미터나 올라왔나? 근데 그냥 완전히 깨구락지 돼가지고, 어, 벽에 붙어서 뭐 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구해주고 <laughs> 어쨌든 그러고 왔고, 그 친구는 여기서 사진만 찍고 도, 돌아왔습니다. 즉 다시 이게 지금 삼 봉인데요. 삼 봉 내려가는 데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밑에서 지금 도와주시는 거 보이죠? 저는 이제 물론, 어, 저분이 도와줘서 왔지만 어쨌든 쉽게 좀 내려왔고요. 일단 저분이 시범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쉽게 내려왔고요. 저도 여기는 처음이에요. 네. 자, 지금 제가 이제 홀더를 잘 잡아야 되고, 어, 엣지가 있으면 엣지를 한 팔로, 어, 두 팔이 이제 서로 엇갈려서 크로스해서 밀고 당기고 해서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 요거는 이제 저 위에 있는 친구, 제 친구 중에 또 딴 친구인데, 어, 잘 못 내려와서 아까 그분이 이제 도와주시는 그런 장면이고요. 어, 여기가 지금 아까 초반에 보였던 사봉 있죠? 그 사봉을 밑에서 올라가는 걸 한 친구가 찍어주고 또 위에서 딴 친구가 찍어준 게 영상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어, 여기 한번 넣었습니다. 자, 사봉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계속 이제 중간 크랙을 잡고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있죠. 왜냐면 별로 안 무서워요. 네, 저렇게 올라오면.
근데 배낭을 또 메고 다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어, 왼쪽에 지금 굉장히 전문가신 그분도 계시고 하지만 그분도 당연히 배낭을 메고 다니죠. 배낭을 왜 매야 되냐면 넘어졌을 때 배낭이 굉장히 중요해요. 뒤로 미끄러졌을 때 배낭이 뒤에서 받쳐줘야지 안 다칩니다. 산행할 때, 어, 배낭 안 메고 다니시는 분도 많고 모자 안 쓰고 다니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모자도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여기 나중에 내려갈 때 장군봉 능선으로 내려갔는데 그쪽은 나무가 계속 이마를 때려요. 그래서 되게 사실 그쪽이 별로 안 좋다고 얘기하는 거고, 지금 제가 사봉에 옆에 크랙을 타고 와서 옆으로 돌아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 정도는 지금 아까 그 릿지 산행하시는 분은 그냥 맨, 아무것도 안 잡고도 올라오시더라고요. 그리고 거꾸로 내려도 가시더라고. 릿지 산행 하시는 분들은. 근데 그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릿지 산행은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자 보행으로 해서 발 앞꿈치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하지 않으면 굉장히 무서워요. 그러니까 해본 사람들만 하는 거라서. 근데 이게 좀 되면 하체에 자신감이 생기면, 어, 릿지 산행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네. 자, 이제, 어, 사봉을 넘어서 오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오봉 위에 올라왔네요. 이제 저쪽에 이제 연주대 보이고요. 그러니까 연주대를 가려고 되게 많이 이제 관악산 오신 분들이 애를 쓰는데, 사실 연주대는 정상일 뿐이고 사실 관악산의 정상이 사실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그 거기보다는 이제 뭐 자운암 능선이라든지 이런 암릉이 발달된 곳이 관악산의 정말 꽃이죠. 자, 이제 오봉을 올라가고 있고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오봉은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서 제가 직접 찍으면서도 올라갈 수 있는, 네, 그런 곳입니다. 마지막에 육봉도 뭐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이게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한 번 이 그 봉, 봉이 좀 어려운 암릉을 좀 겪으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 필요가 굉장히 있고, 대신 혼자는 하지 말라는 거. 혼자는 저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혼자는. 떨어지면 뭐 죽는 것도 그렇지만 다치고 그런 게 누가 있어야지 또 신고라도 해주잖아요. 그죠? 굉장히 중요하죠, 그건. 자, 이제 계속 이제 올라와서 마지막 육봉을 가기 직전입니다. 너무 이쁘죠? 네. 어, 릿지 산행은 저는 이제 좀 더 연습을 좀 해볼까 생각이에요. 네. 원래부터도 해보려고 했는데, 어, 진짜 한 분 딱 만나는 게 너무 중요하고, 저희 육봉 가기 바로 직전에 육봉에서 이제 전망대가 있고요. 저 위에 가면 이제 육봉 국기대가 있죠.
네, 저 뒤에 육봉 국기봉이 보이네요. 네. 자, 육봉 전망대에서 전체적인 경치를 한번 봤습니다. 시간이 좀 이제 길, 길어진 거는 역시 이제 제가 중간에 그 릿지 산행하는 것들 그거 좀 많이 보여드리고 하려고 했고요. 육봉 국기대에서 기분이 좋아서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았거든요. 네, 한번 찍어봤고요. 육봉 국기대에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 팔봉 국기대 쪽으로 가야 됩니다. 팔봉 국기대 쪽으로 가서 거기서 내려가면 미소능선이고요. 더 지나서 가야지 장군봉 능선입니다. 근데 장군봉이 또 굉장히 좋아요. 자, 계속 이제 가고 있고요. 어, 코스를 잘 정하시면 어, 여기 되게 좋은 길이 많고요. 제가 전에 올렸던 미소능선과 팔봉능선길 아주 좋거든요. 거기도. 미소능선이 확실히 육봉능선보다는 쉽고요. 아주 좋아요. 거기도 굉장히 경치가 좋고요. 자, 날씨가 굉장히 좋았고요. 어, 계속해서 이제 가고 있고요. 이제 가다 보면 이제 중간에 오른쪽으로 이제 여기 지금 왼쪽으로 가는 길이 이제 불성사 있는 쪽으로 가는 거고, 그다음에 오른쪽이 이제 미소능선 쪽입니다. 미소능선으로 내려가면 금방 내려갈 수 있어요. 장군봉 능선으로 가려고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쭉 연주대 연주암 쪽으로 계속 가면 돼요. 가다가 이제 어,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고 돌아가는 길이 있는데 계속 돌아만, 돌아가서 이렇게 숲길로 가지 말고 이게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쭉 올라가 보는 게 좋아요. 이제 팔봉 국기대도 이제 중간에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고 장군봉을 한번 올라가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장군봉도 그 전에 제가 안 올라가 봤어요. 장군봉을 안 올라가고 보통 여기 오면 팔봉으로 그냥 내려갈까, 아니면 그냥 연주암으로 가서 연주대로 갈까, 뭐 아니면 뭐 더 가서 이제 어 뭐 케이블, 케이블카 능선으로 갈까, 막 이런 거 하느라고 거의 여기는 이제 그냥 안 올라가고 갔었는데, 오늘은 이제 장군봉 능선을 갈 거라서 장군봉을 일부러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장군봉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쭉 경치를 보면 굉장히 좋고, 어, 위에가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장군봉이 어, 나름 이쪽에서 이제 가장 높은 봉우리이기 때문에 완전히 확 튀어져 있고요. 굉장히 시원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저희가 이제 육봉을 통과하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능선은 너무 쉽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 산은 항상 뭐 물론 아, 자꾸 얘기하지만 한번 경험을 해보면 어, 되게 좀 쉽게 다른 데를 또 할 수 있다라는 거. 자운암 능선은 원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능선이지만 처음에 거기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자운암 능선은 굉장히 쉽고 어, 좋은 경치, 뭐 좋은 암릉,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자주 저는 가는 코스니까. 근데 초보들한테는 사실 권하진 않습니다. 자, 이제 장군봉에서 장군봉 능선으로 내려오는데 여기는 이제 짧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코스를 잘 보시면 이제 여기는 제가 권하지 않는 이유, 일단 사람들이 많이 안 가서 길이 좁아요. 네, 장군봉 능선이라고 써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제 못 찾아서 여기다 중간중간에 써놨는데 저희도 여기서 알바를 좀 했어요. 길을 좀 헤맸어요. 길이 굉장히 좁고, 그리고 길이 이런, 이런 바위 아니 암릉이 되어 있는 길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근데 자갈로 되어 있는 길이 너무 많고 길이 좁아서 또 여기 경사도 져 있고, 아까 올라왔던 육봉능선과는 뭔가 완전히 다른, 꼭 다른 산을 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laughs> 산이 계양산인데, 계양산의 그 자갈 느낌, 계양산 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계양산은 암릉이 발달한 게 아니라 자갈길이 엄청 많습니다. 자, 계속해서 장군봉 능선을 내려가고 있는데요. 네, 이런 길이 많아요. 지금 보시면 바위가 아니라 모래에 약간의 자갈이 있는, 여기 지금 모래가 대부분인데 경사면에 모래가 있으면 굉장히 미끄러운 거 아시죠? 굉장히 미끄러워요. 몇 번 미끄러졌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육봉에서는 당연히 넘어진 적도 없고 뭐 하나도 안 미끄러워. 근데 여기선 계속 미끄러지고, 어, 또 길을 잘못 숲속에 또 갇혀가지고 또 가시, 가시도 찔리고, 아무튼 <laughs> 여기가 아주 너무 웃겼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어려운 길을 가면 사실 어려운 길에서는 거의 안 다쳐요. 근데 이제 이런, 이렇게 좀 편한 길 같은 데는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지금 거의 다 내려왔고요. 자, 여기 보이는 요 바위, 정경일 백인가 이렇게 써있는 요 바위가 있는데, 요 바위까지 내려오면 다 내려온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장군봉능선으로 내려온 거고요. 네, 그 전에 요 전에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미소능선이 나오는 거고요. 네. 자, 지금 다 내려와서 여기 내려오면 이제 그 앞에 이 단 폭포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 바위 보이죠? 저 바위 쪽이 장군봉 능선입니다. 이 단 폭포 물소리 한번 듣고 있고요. 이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자, 오늘 육봉을 다녀왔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육봉에서 엣지 산행을 연습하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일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